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기소개서 작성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소서 작성 꿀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1번부터 7번까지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이 방법을 똑같이 따라 하시면 자소서가 완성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진짜 하반기가 시작됐잖아요. 참고로 저는 취업준비생 시절에 서류 합격률이 50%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3개월간 총 14번 서류 합격을 했어요. 여러분이 알만한 삼성, 현대, LG, 대기업 서류를 뚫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좋은 학벌도 아니고요. 실제로 학점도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다른 공대생들이 갖고 있는 기사 자격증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단기간에 대기업에 취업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소서랑 면접 준비를 탄탄하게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자소서 쓰는 게 정말 어렵다, 감을 아예 못 잡겠다, 혹은 나는 특출난 경험이 없다 하시는 분들 이 영상 끝까지 한번 보세요. 이런 분들이 보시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아, 이런 식으로 내가 자소서를 준비하면 되겠구나. 경험 정리부터 자소서를 이런 프로세스로 준비하면 되겠구나 하고 감을 잡으실 겁니다. 첫 번째로는 경험을 나열하는 겁니다. A4 용지를 준비하셔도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노션을 활용했어요. 요즘 좋은 툴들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노션이나 여러분들이 편한 A4 용지에다가 지금까지 해왔던 경험들을 쭉 나열을 하는 겁니다. 이 경험들을 예쁘게 작성할 필요도 없고요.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정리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건 제가 취업준비생 때 이렇게 정리를 했던 건데요. 대외 활동, 아르바이트, 공모전 어떤 것들을 했는지 경험을 쭉 나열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나열된 경험에서요, 경험을 뽑는 건데요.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경험이라든지 흥미로웠던 경험, 이런 것들이 스토리가 있는지 한번 뽑아보는 거예요. 이때부터는 줄글 형식으로 작성을 하는 겁니다. 1번까지는 나열 형식으로 했다고 한다면 두 번째 단계에서는 이 경험에 대해서 썰을 풀듯이 줄글 형식으로 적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팀 프로젝트를 하는데 비대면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런데 해외에 있는 교환학생 친구와 협업을 했던 거죠. 시차가 안 맞아서 소통하기가 어려웠던 경험이 기억에 남는다. 혹은 중도하차하는 팀원 때문에 내가 고생했던 경험이 기억에 남는다. 이런 사건이 있다고 한다면 이 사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떠올려 보면서 줄글 형식으로 작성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카테고리를 분류하는 겁니다. 이렇게 줄글 형식으로 나열된 경험들이 7개, 8개 더 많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거를 두 가지 카테고리로 분류를 하는 건데요. 첫 번째 카테고리는 업무적인 역량, 즉 다시 말해서 내가 지원하려는 직무와 관련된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한 경험을 첫 번째로 분류를 하고요. 두 번째는 인성적인 태도를 강조할 수 있는 경험으로 분류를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직무적인 거를 첫 번째 카테고리, 인성적인 거를 두 번째 카테고리로 경험을 분류합니다. 다시 말해서 카테고리화를 합니다. 한 가지 경험에서도 참 다양한 역량을 어필할 수 있는데요. capstone 디자인에서 설계 역량을 어필할 수도 있고 또는 협업하는 과정에서 소통에 있어 문제가 생겨서 이걸 해결했던 경험에 초점을 맞춘다면 나의 인성적인 태도를 어필할 수 있어요. capstone 디자인을 하면서 설계 역량을 강조하고 싶은 경험이 있다고 한다면 이건 첫 번째 카테고리로 분류가 될 거고, 나의 인성적인 태도를 어필할 수 있는 사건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두 번째 카테고리로 분류가 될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요, 이렇게 분류된 경험에서 내 성격 혹은 강점으로 역량을 매칭하는 겁니다. 직무 경험과 인성 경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었을 텐데요. 직무 경험은 이 직무에서 필요로 하는 역량으로 연결을 시키고요. 인성 경험은 성격과 관련된 부분이니까 형용사로 연결을 시키는 겁니다. 인성 경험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건 인터넷에서 제가 찾은 성격 묘사 표예요. 대학생 때 발견을 했는데요. 내가 갖고 있는 경험 중에 이 표에서 어떤 성격과 어울릴 수 있을까를 매칭을 하는 겁니다. 제가 하나의 사건 중에 자격증 시험에서 2번이나 떨어졌는데 1년에 걸쳐서 노력해서 취득을 했다라는 경험이 있으면 의지가 강한 이 키워드로 매칭을 할 수가 있고요. 혹은 연령대가 높았던 분들과 잘 어울렸던 경험이 있다고 한다면 이거는 공손함이라는 키워드랑 연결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저의 캐릭터를 하나씩 잡아나가는 겁니다. 여기서 좀 번외이긴 한데요. 제가 졸업할 시점에 이 표를 주변 친구들한테 다 뿌렸어요. 알바하는 친구들과 선후배들한테 뿌려서 여기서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세 가지 단어를 골라달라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몇 가지들을 쭉 골라줬을 거 아니에요. 이거를 엑셀에다가 표를 만들어서 가장 많이 뽑혔던 거를 이제 우선순위를 딱 이렇게 나열을 해봤죠. 그랬더니 이 표가 나왔어요. 솔직함, 독립심이 강한, 예측할 수 없는 이런 키워드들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아, 이게 정말 나의 겉에서 보이는 모습들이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키워드들을 가지고 면접 때 제 성격을 어필하는데 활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인성 경험이 끝났으면 직무 경험도 역량을 매칭해줘야 합니다. 여기서는 여러분의 노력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직무 역량은 여러분이 지원하는 직무에 따라서 필요로 하는 역량이 굉장히 다양해요. 트렌드 분석력, 기획력, 아니면 소통 능력일 수도 있고 프로젝트 관리 능력 등등 역량이 정해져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들을 먼저 인터넷을 통해서 자료를 서치해야 합니다. 요즘 구글이나 유튜브에 정말 많은 정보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GPT를 활용해 보시면 직무 분석은 충분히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조사한 역량들을 바탕으로 내가 가진 이 직무 경험에서 어떤 역량을 매칭시킬 수 있는지를 연결을 시켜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눈치 빠르게 고객들의 니즈를 파악해서 영업 실적 1위를 달성한 경험이 있다. 이 경험에 대해서 내가 정리를 해둔 게 있으면 이거는 세일즈 역량으로 연결을 시키는 거죠. 그럼 지금까지는 이렇게 내 경험들을 정리하고 이 경험에 대한 역량 매칭이 되었을 거잖아요. 그 다음 다섯 번째는 경험에 대한 우선순위를 정하는 겁니다. 이렇게 많은 양의 경험이 있는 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왜냐면 질 좋은 경험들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내가 자소서에 할 수 있는 말은 한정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많은 경험들 중에 내가 어필하고 싶은 경험을 뽑는 겁니다. 따라서 직무와 관련된 경험 2개, 그리고 인성과 관련된 경험 2개 정도를 우선순위로 뽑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른 후순위의 경험들을 아예 사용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가장 나를 대표할 수 있는 경험, 질 좋은 경험, 밀도 있는 경험을 뽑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단계는 하나의 문단으로 만드는 겁니다. 글에 제목을 붙이고요. 그 제목에 맞는 글을 쓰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내가 읽기 쉽게 자소서를 썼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다른 사람이 읽기 쉽게 간결하게 바꾸어야 합니다. 두괄식을 쓸 수도 있고 나의 목표, 역할, 문제 상황, 액션, 결과 이런 식으로 구조화되게 글을 작성을 해보는 거예요. 트렌드 분석력으로 연결시킨 경험이 있다라고 한다면 일단 트렌드 분석력으로 제목을 달아두고요. 이거에 대해서 글을 밑에다가 정리를 해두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의 문단으로 줄글이 완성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를 완성시켜 두면은 자소서 쓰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그러면 총 4개의 필살기 경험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 이상의 경험들이 있으신 분들은 필살기 정리된 경험이 4가지, 6가지 이렇게 만드는 분도 계세요. 그럼 여기까지 경험 정리를 했고 어떤 소재로 써야 하는지 정리가 다 완성이 됐겠죠. 이 소재들을 가지고 자소서 작성 단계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는 자소서를 점검하는 건데요. 제가 중요한 부분 3가지 정도로 추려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소서를 쓸 땐 체크할 게 사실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소제목도 써야 하고 마무리 입사 후 포부 같은 것도 써야 하고 건드릴 부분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가장 중요한 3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수치화를 넣는 겁니다. 두루뭉술한 자소서 그리고 숫자가 있는 자소서 이 두 가지 케이스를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두루뭉술한 자소서입니다. 품질관리 실습에서 기기 분석 전에 체크리스트를 자세하게 살펴서 GMP를 준수해서 SOP에 따른 정확한 실험 결과를 도출했습니다. 이런 문장이 있는데요. 근데 여기다가 수치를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품질관리 실습에서 기기 분석 전 체크리스트 12개 항목 기준으로 시료 전처리, 교차오염 방지 등을 반복 점검해서 SOP에 따라 실험해서 오차 범위를 5% 이내로 유지했습니다. 이렇게 수치화를 넣으면 훨씬 더 객관적인 자소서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가독성을 위해서 문단을 구분해 주는 겁니다. 500자든 700자든 이게 하나의 줄글로 작성이 되어 있으면 읽다가 피곤해져요. 그리고 그 흐름을 놓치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앞뒤로 상반되는 내용이 있다라고 한다면 혹은 여기쯤은 문단을 끊어줘야 될 것 같은데 하는 지점에서 문단을 꼭 끊어주셔야 합니다. 이것도 예시로 직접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예시를 보면은 아무래도 가독성이 굉장히 떨어지죠. 그런데 두 번째 글을 보면은 딱 단락을 한 번밖에 띄워주지 않았는데도 글이 나뉘어서 읽힙니다.
그럼 앞부분에는 문제 상황과 해결 과정이 있겠고 그 결과라는 키워드 때문에 여기는 이제 성과를 나열하겠구나, 이렇게 감을 잡고 자소서를 읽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문장의 흐름을 짧게 가져갈 수도 있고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더 편하게 읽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에 문단을 구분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정말 중요한 건데 나만의 정의를 담는 건데요. 내가 어떤 역량이나 어떠한 성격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캐릭터를 강조할 거잖아요. 그런데 추상적인 키워드는 오히려 잘못 쓰면 독이에요. 예시로 설명을 드릴게요. 커뮤니케이션 역량이 좋다라고 어필을 할 거잖아요. 그런데 면접관들이 느끼기에는 혹은 HR 담당자가 느끼기에는 소통 능력이 좋은 게 말을 잘 듣는다는 건가? 혹은 말을 내가 잘 한다는 건가? 뭘 잘한다는 거지? 라는 물음표가 떠오릅니다. 따라서 제가 가진 소통 능력은 요점을 잘 전달하고 똑부러지게 요구사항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만의 정의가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자소서를 쓸 때 이 정의 한 문장을 넣는다면 자소서의 설득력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1번부터 7번까지 단계별로 어떤 식으로 경험 정리를 하고 자소서 단계로 넘어와야 하는지 자세하게 설명드렸는데요. 이렇게 특출난 경험이 없더라도 소재를 만들고 이걸 튀어 보이게 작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험 정리를 끝낸 다음에 기업에서 자주 나오는 마스터 자소서 문항을 6개에서 7개 정도를 만들어 두는 겁니다. 그러면은 한 3개월 만에 30번 지원한다는 게 아, 이렇게 가능한 거구나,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최근에 중견에서 대기업으로 이직한 경력직 분과 대화할 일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옛날에 취업 준비를 할 때는 10번 넣어서 이직을 했다라고 한다면 요즘은 막 30번 이상을 지원서를 넣어야 이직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취업 시장에 얼어붙어 있는 게 직접적으로 느껴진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 말은 즉슨 여러분이 최대한 완성된 자소서를 만들어 두고 채용 공고가 많이 올라왔을 때 이 지원 기회를 놓치지 말고 가능한 많이 지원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진짜로 여러분이 마스터 자소서 만들어두면 한 3시간 이내에 그 기업 분석 빠르게 끝내서 바로 제출을 할 수가 있어요. 혹시나 합격 자소서 기반으로 마스터 자소서 작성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마스터 자소서 작성 강의 한번 들어보세요. 후기를 직접 달아주신 분이 있었는데 본인이 서압률 40%까지 올랐다라고 적어주셨더라고요. 그러면 영상 속에 1번부터 7번까지 쭉 따라하다 보면은 자소서 작성에 대해서 감이 잡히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유익한 정보들 가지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